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디도서 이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로 구원하신 목적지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목회사관학교 종강부흥회를 마쳤습니다. 장준수 목사님의 은혜로운 말씀과 온 교회가 사랑으로 어, 섬겨주신 어, 귀한 사랑이 우리 사관생도들을 격려하고 용기를 심어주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하늘빛 교회의 섬김과 장준수 목사님의 섬김에 정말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금요 세미나와 코칭이 있는 날입니다. 다시 시작되는 성경 토바보기 작은 교회 사역자들에게 신문지 한 장의 정신으로 섬기기 위해 우리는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오늘도 순종해 갑니다. 주님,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오늘 본문에는 우리를 구원하신 은혜의 목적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로 십사 절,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셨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서 바울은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특성을 먼저 앞부분에서 설명하고 있죠. 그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특성이 뭐냐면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열심히 노력해서 이루어가는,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오직 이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또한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가, 이 은혜는 세상의 것들처럼 제한되어 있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이 은혜가 나타났다. 이 말씀을 합니다. 세상의 것들은 사회적인 어떤 구조, 지위, 이 성별, 뭐, 어, 학벌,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제한되지만 이 하나님의 구원은 은혜로 되어진 것이며 모든 사람에게 나타난 것이다. 이렇게 구원의 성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좋은 것이 사회적인 신분에 의해 물질의 소유 정도에 따라 배움의 정도에 따라 갈라지는 반면에 이 구원, 이 은혜로 주어지는 이것은 그것과는 상관이 없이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다. 이게 진정한 복음이지요. 오늘 아침 이걸 다시 한번 가슴으로 새겨지는 아, 시간입니다. 그런데 오늘 바울은 그레데 성도들과 이 디도를 향해서 이 놀라운 은혜가 아, 이렇게 은혜로 펼쳐지고 모든 사람에게 열려진 이 구원의 은혜가 우리를 오늘도 양육하고 있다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양육을 한다는 건 어떤 목적지가 있다는 거죠. 목표치가 있다는 거죠. 여기 양육한다는 단어를 파이디오라고 하는 표현으로 사용됐는데 이 말은 어린아이와 함께한다 이런 뜻이에요. 원문적인 의미는 어린아이와 함께한다. 다시 말해서 어린아이가 어린아이니까 여러 가지로 부족한 부분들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채워서 원래의 목적지로 이렇게 나아간다 이런 의미인 거죠. 이게 이제 발전해서 양육한다, 교육한다, 습관을 들인다 이런 의미로 발전해 간 것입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어느 날 갑자기 나 천국 백성 되었어가 아니라 이 구원이라고 하는 이것은 이게 모든 사람에게 주어져서 우리를 어린아이에서 이게 성장시켜 가는 능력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것은 우리는 새로운 삶으로 초대된 것이고 그 새로운 삶을 이룰 능력을 부여받아서 어린아이 같은 모습에서 점점 점점 자라가야 하는 이 구원의 특성이 있는 거지요. 과거 세상을 따르던 삶의 방식이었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세상 정욕을 따르는 삶을 버리고 새로운 삶의 방식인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한다는 거죠. 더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날 그날을 소망하며 기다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양육이 바로 이 구원 안에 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생활 방식을 벗어나서 이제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인데 그 방식은 신중함, 의로움, 경건함으로 또 다시 오실 그날의 영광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구원이다. 그 안에서 자라간다, 양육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이제 마지막 십사 절에서 어떻게 정리하냐면 어, 이렇게 살아가는 삶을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삶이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정욕과 쾌락도 적당히 즐기고 살아가면서, 사랑하면서 하나님도 열심히 사랑하는 삶의 모습은 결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지, 그 양육되어지는 모습과는 다른 것이다 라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친히 사람이 돼서 이 땅에 오셔서 비참하고 수치스럽게 모욕을 당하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벌거벗겨지고 죄인들에게 거짓 고소를 당하시고 십자가에 높이 들려져 죽으시면서까지 우리의 형벌과 심판을 대신 받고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선한 일에 열심인, 선한 일에 최선인 삶을 살아가도록 소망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또 주님이 우리의 영광의 소망이라고 고백을 하면서 그런 여전히 세상적인 방식 속에서 세상 것들만을 추구하면서 살아간다면 그건 정말 비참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차라리 세상 사람들처럼 이기적으로 남을 속이고 또 밟고 올라서면서 악착같이 돈을 벌고 승진하는 삶, 그렇게 살아가는 게 차라리 더 낫다는 거죠. 세상이 그런다고 우리도 그렇게 살아간다면 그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로 은혜로 구원하신 목적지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 속한 정욕을 거부하며 살 수 있는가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그 은혜의 가치를 알기 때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그 엄청난 사랑, 자기 아들을 내어주되 그토록 처참한 고난, 슬픔, 수치로 죽임을 당하신 사건을 통해서 오늘 내가 구원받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음을 알기 때문에 더 이상 그 과거의 방식대로 살아갈 수 없고 그것을 벗어나서 이제 그 하나님의 사랑의 감격으로 그 의로움과 그 아, 신중함과 경건함으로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나는 새로운 소속, 이제는 내가 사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이 새로운 소속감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육체의 정욕을 벗어나서 육체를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아, 나 혼자서는 할 수 없는데 아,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벗어나서 선한 일에 열심인 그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은혜의 감격과 소속감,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얼마든지 이제 세상을 버리고 이 땅에서 하늘에 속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음을 바울은 오늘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삶에 우리는 연약하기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하셔서 양육하고 계시는데 그 첫 번째가 신중함, 그 다음이 의로움, 그리고 경건함으로 양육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그 신중함이라는 단어가 오늘은 큰 울림으로 들려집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을 보여주는 삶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감정적으로나 들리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행동하는 삶이 아니라 신중함으로 양육되어야 함을 배웁니다.
육십의 나이가 넘었음에도 여전히 어린아이의 일을 벗지 못하고 신중치 못한 나의 모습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결혼한 지 삼십이 년이 흘렀음에도 신중하지 못하고 부름받아 사역을 이루는 시간이 삼십 년이 넘었음에도 신중하지 못한 나의 모습들을 주님 앞에 회개하면서 오늘도 그 은혜 안에서 양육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답게 선한 일에 열심을 내는 자 되기를 기도합니다. 선한 일에 열심을 이루되 감격 속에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의무, 숙제를 이루는 삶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은혜를 감격하며 축제같이 성령의 지도함 속에 선한 일에 열심을 내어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가는 그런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종을 은혜로 구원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감격을 잊지 않게 하시고 이로 인해 주어진 새로운 삶의 자리를 자리의 축복을 온전히 누리며 이 은혜를 살도록 보내주신 성령의 지도함 속에 날로 주님을 닮아가는 종 되게 하옵소서. 특히 신중함을 배워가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정말 주님의 구원 속에 우리를 양육하시는 그 과정에 신중함이 있어 정말 주님을 더욱 깊이 배워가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